씨, 부분 인정을 해버렸네. 상관없이 나는 또 해야겠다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Nice.
지금 그 녀석 아직도 분이 안 풀려. 꼭 없애버리고 말 거야. 야, 뭐야? 어? 심심한데 진성이 패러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알았어. 나 재밌겠다. 대박.
야,
맛있다.
너 납치된 거야.
내 눈이 아파. 제가 조장하고 이들 좀 해줘. 얼마나 원해?
5천에 마이쮸 플러스.
5천만 원에 마이쮸? 왜 갑자기 마이쮸? 5천만 원? 알겠어.
아니, 5,000원.
5,000원?
응.
알겠어. 이제 조장이 너희 좀 해줘.
뭐 사 먹지? 5,000원 때문에 신난 서준이.
네, 왜 그래? 야, 저 최서준, 애들 클래스 애들.
두 명이라서 처리 못했어.
난 추원하고 많이 좋아하고.
어쩔 수 없어. 어? 니네 걔네들 아니야?
아닌데?
지성아, 약속은 지켰다.